예, 이어 기자님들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님들은 마이크를 잡으신 후 질의해 주십시오. 예, 경기일보.
네, 경기일보 최현우 기자입니다. 그 자체적으로 이런 원인이 뭔지 혹시 파악한 게 있으시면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체적으로 원인을 파악했다는 게 어떤?
그러니까 이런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뭔지 민간이랑 이 공공조달에 같이 이제 비교를 했었을 때 이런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뭔지 혹시 분석하신 게 있으신지.
네. 분석한 부분은 없습니다만은 원래 조달청에 물품을 납품할 경우에는 무대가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조달청에 물품을 제공하는 업체에서 그런 의무들을 지켜야 하는데요. 그런 의무를 지키지 않고 이제 일반 시장에 민간 시장에 이제 그보다 높은 가격으로 내놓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조사를 진행한 부분입니다.
예, 다음 질의.
네, 경기도 오유석 기자입니다. 일부 물품이 비싸다는 것은 확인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는 조달청하고 또 중앙정부 지자체 간 또 협업해서 제재 등을 건의한다고 하셨는데 경기도 자체 내에서 이거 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나요?
네. 저희가 이번 조사는요, 작년 7월에 조달청에서 다수 공급자 계약 적정 가격 관리 종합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 계획에 따르면요, 이러한 어떤 조달 체계의 어떤 문제점들을 다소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 시행 시기가 이제 2020년 이후이고 또 시행 여부가 또 좀 불확실한 부분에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 좀 선행조사 차원에서 이번 조사를 한 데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런 계획을 저희가 반드시 할 수 있도록 촉구하는 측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경기도 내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경기도에서는 저희가 사실상 개선 방향이라던가 어떤 방안에 대해서는 좀 저희가 관리부서나 전문가들을 모시고 좀 논의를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인 어떤 방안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저희가 지속적으로 좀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예, 다음 질의하실 기자님. 예.
예, 인천일보 최삼춘 기자인데요. 지금 조사 결과 3,341개 물품 중에서 일반 쇼핑몰이 1,392개라고 하셨고 나라장터가 제도한 게 1,821개인데 그러면 단순 비교상 보면은 나라장터에 있는 판매 가격이 더 저렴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단순 비교상. 그러면 이거가 좀 매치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가 궁금하고요.
예, 실질적으로는요. 만약에 조달청에 납품한 물품들이 그 규정에 따라서 진행이 되었다면은 일반 민간 시장에 그 조달청에 납품한 가격보다 높아서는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조사 결과에 따라서 3,341개의 물품 중에서 1,392개의 물품이 민간 시장이 그 나라장터에 납품된 물품보다 가격이 높게 책정된 부분이 그 부분이 문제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예. 파이낸셜 뉴스.
예, 파이낸셜 장충식 기자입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이제 민간 시장과 이제 그 공공조달 물품 시장은 차이가 있는데요. 그 일각에서는 그 인터넷상에서 가격 그 저하가 소비자한테는 도움이 되지만 어떤 중소기업이나 제조업체에는 뭐 가격 낮추기 경쟁이 돼서 오히려 더 피해가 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는데, 지금 물론 그 뭐 가격이 2배 이상 차이 나는 부분들은 분명히 문제가 있겠지만 이 나라장터나 이런 그 중소기업 활성화 차원에서는 어느 정도 분리된 차원, 그러니까 분리된 시장 구조가 적용되어야 생각하는데 그건 어떻게 좀 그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간 시장의 어떤 물품의 가격은 수시로 변동되는 부분도 있고 또 지금 이 조사 자체가 그 유통구조에 대해서 100% 반영이 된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중소기업 육성 차원에서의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어쨌든 조달의 어떤 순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활성화되고 해야 하는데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공공조달에 저희가 구매는 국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이번 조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한두 분 정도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원방송의 박일구 기자라고 하는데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 조달로 물품을 받으면 가격이 시중 가격보다 싼 것이 정상입니까?
조달청을 통해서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에 그 중소기업에서 만약에 물품을 조달할 경우에는요, 만약에 민간 시장에 동일한 물품이 나갈 경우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규정상 그 동일 상향 물품에 대해서 그 가격이 높아서는 안 됩니다. 그런 규정이 조달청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같은 예.
그러니까 그 일반 시중 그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경쟁을 한다든가 해서 뭐 출혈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아무튼 그 가격에 판다는 사람이 있긴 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런데 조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공급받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조달청에서 받는 물품은 시중 가격보다는 싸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동일하거나 낮아야 합니다. 예.
그게 가격이 어딘가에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온라인 가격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현재 시세가 얼마에 형성된다 그래서 그거보다 낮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유동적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납품할 당시에요. 우대가격 유지 의무 관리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물품을 예정 가격을 기준을 잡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가격에 대해서 비교해서 그 물품의 가격을 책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기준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따라서 나라장터에 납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발표하시기 전에 조달청하고도 이야기하셨을 것 같은데 조달청에서 원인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던가요?
저희가 브리핑 이후에 조달청과 자료를 공유하고 대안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려고 합니다.
네, 다음 지라시 기자님. 네, 마지막으로 좀. 예.
그 일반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쇼핑몰이 종류가 여러 개고 또 쇼핑몰마다 가격 차이도 많이 있을 때 이 기준을 좀 어떻게 잡았는지랑 이게 가격 차이가 그 편차도 그 일반 쇼핑몰도 많이 있을 텐데 그 어떻게 좀 구분을 하셨는지.
네. 우선은요, 저희가 조사 기간을 통해서 이게 3차로 저희가 진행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조사 기간 검색 솔루션을 통해서 비교 대상 물품 리스트를 이제 저희가 선정을 했고요. 저희가 2차로는 검색 솔루션을 통해서 검색 온라인 검색 네이버를 통해서 저희가 물품 동일한 모델에 대해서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비교될 수 있는 물품이 선정이 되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정가로 진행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비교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할인가나 배송비 할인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빼고요. 저희가 사이트에서 주문을 해서 결제 단계 가격으로 이제 최저가를 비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으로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보충 설명은.